HP빅터스16.1 라이젠5 라이젠 8000 시리즈 지포스 RTX 4060은 게이머와 콘텐츠 제작자 모두를 매료시킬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Artlist.io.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노트북은 AMD 라이젠 8000번 CPU와 RTX 4060 그래픽카드의 조합으로 고사양 게임과 멀티태스킹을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특히 팬 소음이 적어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고화질 영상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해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에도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한 빌드 품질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HP의 적극적인 AS와 보증 서비스는 구매 후에도 안심할 수 있는 요소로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HP 빅터스 16.1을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